곱창을 보면 심장이 뛰는 사람 다 여기로 집중하세요. 볶음밥까지 흠잡을 데 없는 이곳은 당산역에 있는 옛날 곱창입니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퇴근 직후 달려간 당산역 여섯 시 이십 분인데도 줄을 서야 했는데요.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입장한 저희는 인수에 맞게 모든 곱창을 주문했어요. 앉자마자 반찬이 나왔습니다. 아삭아삭 양파와 약간 매워 보이는 고추, 블로그에서 유명한 시래기국, 부추무침, 천엽과 생간, 완전 푹 익은 신김치가 준비되어 있어요. 이 친구들은 저도 아직 잘 못 먹는 애들이에요. 모든 곱창이 나왔습니다. 염통, 곱창, 대창, 막창이 초벌되어 나왔네요. 아, 항공샷도 한번 감상하시죠. 초벌되어 나왔어도 한 번 더 지글지글 할 때까지 굽는 게 국룰! 그럼 이제 먹어볼까요? 염통은 오래 익히면 질겨지니까 염통 먼저 먹어볼게요.
맛있어? 맛있어? 난리 났어?
처음은 기름장에 찍어서 과연 그 맛은?
맛있어!
완전 쫄깃하고 고소합니다. 잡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. 다음은 친절하게도 다 익어서 나온 감자를 먹어볼게요. 소기름에 감자라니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죠. 겉은 노릇노릇, 속은 포슬포슬. 엄청 뜨거워요. 겉이 바삭하게 익은 곱창입니다. 안에 곱은 잘 녹아서 녹진한 상태네요. 먹어보니 누린내가 하나도 안 느껴졌답니다. 여기는 대창도 요 김치와 함께라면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데요. 정말 새콤하고 아삭해서 대창 먹고 김치 먹으면 입이 그냥 깔끔합니다. 막창도 먹어봐야겠죠? 두툼한 막창은 부추와 함께 집어서 씹으면 톡톡하고 씹히면서 고소함을 뿜어내요. 곱창을 김치와 함께 먹어볼게요. 신데 아삭아삭하고 깊은 맛까지 나는 게 곱창 기름이랑 어우러지니까 입안이 완전 파티예요. 먹잘알 동기들이 불판에 부추를 붓고 있네요. 제가 곱창을 맛있다고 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누린내가 안 나야 하고, 그 다음은 질기지 않아야 하고, 세 번째는 곱이 뭉쳐서 느끼하지 않아야 하는데 여기 곱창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완전 깔끔하게 맛있었어요. 대창도 초벌이 잘 되어 나와서 느끼함은 적당히 빠지고 탱글탱글 고소함만 남았고요.
막창은 오래 구우니까 마치 갓 만든 부드러운 비채난 육포처럼 식감이 너무 맛있었어요. 마지막 마무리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 불판 둘레에는 달걀물이 둘러져서 나왔네요. 볶음밥은 맵거나 짜지 않고 정말 담백하게 소 기름의 고소함으로 승부 보는 스타일이고요. 김치의 시원한 향과 김가루의 간간함이 조금씩 느껴졌어요. 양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불판이 봉긋해서 전혀 많지 않았답니다. 밥은 찐득하지 않고 고슬고슬하게 정말 잘 볶아졌는데 아마 양념이나 간을 많이 하지 않으셔서 이렇게 볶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뜨거워서 입천장 다 데었답니다. 볶음밥이 약간 삼삼하시다면 김치를 곁들이면 끝장납니다. 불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
네 개 시킬 걸 그랬다. 그니까 너무 작아. 네 개 시켜.
양 절대 많지 않으니 꼭 인수대로 시키세요. 유명하다는 곱창집을 가보면 보통 곱창이 유난히 맛있어서 대창이나 막창이 좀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여기는 곱창, 막창, 대창, 염통까지 빠짐없이 신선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. 깔끔한 곱창, 당산 옛날 곱창 추천드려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